예, 태양이 어디 있냐고.
이거는 불에 안 들어갔어.
그러, 그러네.
이, 이건 안면도 하우스에만 완전히 한 거야.
이거 노라네. 노라네.
예.
이게 노랗게.
올 고추 중에 이게 제일 일 등품이에요.
예. 예.
올해는 거의 저렇게 이렇게 쪼글쪼글하고 이만 천 원.
이건 얼만데?
꼭지 달린 채로.
아이고.
이게 향이 틀려, 향이.
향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향이.
내 것도 향 맡아보라며.
음, 그것도 좋았지.
그래. 아유, 나는 앞으로 삼십 근 더 사야 돼. 아이, 좋은 거 살라고 그랬지.
이렇게 하셔. 좋은 거 있죠. 뭐 항상 좋은 거야.
이게 좋긴 좋네.
음, 좋죠.
어.
요거는 좀 저렴해요. 이거는, 이거는 만 칠천 원까지 드려요. 이건 반양근인데 색 이쁘지?
내가 똑같은 거네. 어.
네. 색 이뻐. 이거, 이거는 빠면 양근같이 색이 밝고 이쁘게 잘 나와요.
어, 이게 더 좋아. 어. 음.
저것도 조그만 거 아니고. 안 검어요. 그거 지금 빠, 빻으니까 한번 보고 오시고.
이건 반양근이에요?
네.
음,
기계에 살짝 쪄가지고 또, 예, 하우스에 내서 말리고.
예. 햇빛에 또 말리고, 음, 예, 예. 만 칠천 원이요?
그리고, 네. 요거는 기계에 많이 찐 건데 저거는 조금 이제 모양이 안 이뻐서 만 육천 원.
예. 만 육천 원.
네.
음, 보통 그러면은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선이에요?
음. 꼭지 달려 있는 거는.
예, 꼭지 달린 거는.
네.
그럼 꼭지 딴 거는?
따져 있는 거는 요런 거는 만 팔천 원에 빠드리고, 예.
만 팔천 원. 아, 빠주는 거는 무료로 하고 만 팔천 원?
예, 예. 그 이제 육백 그램 달아서 하니까 꼭지 무게 다 채워주니까 비싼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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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빠드리고 이만 원.
이만 원?
네.
아, 빠주고 이만 원.
네.
음,
다 세척해서 말려가지고, 예, 좋아요.
아, 세척한 거예요? 어, 고추 색깔 이쁘다.
네.
엄청 이쁘네.
요런 것도, 요거는 양근인데 만 팔천 원이에요.
예, 예. 만 팔천 원.
모양이 안 예뻐.
아, 양근인데도 모양이 조금 안 이뻐서 만 팔천 원.
음, 네. 예.
예. 그리고 요런 거는요?
요거, 그거는 만 칠천 원.
예. 만 칠천 원.
네.
음, 와, 고추 엄청 많네.
요것도 빠드리고 이만 원이에요.
이것도요?
음.
음, 여긴 주로 어디 고추가 들어온 거예요?
여기는 안면도 거 많이 와요.
안면도 거? 이건 얼마예요?
그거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네.
음, 이거는 그냥 저 기계에 말린 거예요.
네, 기계에 말린 거.
음,
기계에서도 다 세척해서 말려가지고, 네, 모양은 안 이뻐도 까면은, 네.
아, 세척 다 해서 말린 게, 음, 만 육천 원. 그럼 제일 저렴한 거는 어떤 거예요?
저렴한 게 그거야.
이거예요?
네.
만 육천 원부터 그럼 이만 천 원까지예요?
네.
음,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천 원까지.
와, 맞네.
이런 거는 빠드리고 만 팔천 원. 이거는 안 매운맛.
음, 빠드리고 만 팔천 원.
안 매운맛.
안 매운맛?
예, 이것도 만 팔천 원. 이것도 쪼그러져서 그래.
그러니까 이거 택배가 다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주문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예, 안 매운 걸로, 예, 매운맛, 안 매운맛 하고 가격을, 어, 중간 맛도 있고,
네. 주문할 때 이제 네, 매운맛, 안 매운맛, 또 중간 맛도 있고. 음, 안 맵다고 싼 건 아니고요.
예, 그렇죠.
그 품종이 매운 거 있고 안 매운 거 있고 그래요.
예, 예, 예. 그리고 가격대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격대는 지금 꼭지 달려 있는 거 아까 만 육천 원 말씀드렸는데 만 육천 원부터 이만 천 원 최고 상품.
예, 음, 만 육천 원부터 이만 천 원까지.
네, 네. 이게 고줄이에요. 만 팔천 원 빠드리는 거.
아, 요게 만 팔천 원? 예, 만 팔천 원.
예. 고 안 매운맛.
요 줄은 다 만 팔천 원. 안 매운맛?
예.
예. 여긴 다 안면도 거예요?
지금 오는 거는 다 면도.
예. 어, 안면도 거가 맛있다고 소문났던데요.
예.
음,
그리고 작년에 주문했던 분들이 거의 많이 다시 또 주문하시네.
아, 그래요? 오,
그 요런 것도 빠드리고 만 구천 원.
예. 만 구천 원.
예.
예,
요런 거 만 구천 원. 요거 꼭지 달린 채로는 요거는 만 팔천 원, 요거는 만 육천 원.
예. 만 팔천 원. 예.
음.
그러면은 나는 안 받고 그냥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가격은 똑같아요?
네, 그렇게 드려요. 예, 예.
가격은 똑같아요?
예.
어, 똑같은데 이제 서비스로 방앗간이 여기 같이 하시니까 그냥 서비스로 해주신다는 거죠.
네, 빠드리는 거지.
예, 예,
근데 이렇게 달려 있는 거를 우리 보고 따서 빠달려면 그거는 또 할머니들 이거 꼭지 제거하는 작업비가 오백 원이야.
예. 아, 예, 예, 예. 아, 뭐 얼마에 오백 원요?
그리고 한 근에.
한 근에 오백 원?
네.
어, 음,
그리고 방아싸기 한 근에 오백 원.
아, 방, 음, 아, 이거를 따면은 방아싹이 어, 따로 있네요, 그럼.
방아싸기. 저희들이 이제 예, 예, 요거 붙어 있는 건 그래요.
음, 예, 예,
근데 이 제거된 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에 만 팔천 원 받으면 이거 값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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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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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들이 안 받는 거예요. 조금 더 비싸니까 이거보다.
그러면은 고객 입장에서 그냥 꼭지 딴 거 가져가면은 더 편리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응. 그치. 네, 네, 네. 근데 굳이 또 본인들이 꼭지 달린 걸 따갖고 깎으신다고 그래.
예, 예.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그게 왜 그런가 하면 또 중국산은 꼭지가 없이 들어온다 그런 얘기가 돌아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중국산은 이렇게 생기지를 않아요.
예.
여기는 이거를 이렇게 꼭지를 뽑으면 이게 이제 이렇게 상처가 거의 많이 나.
어, 예.
근데 중국산은 물고추 때 이렇게 꼭지를 해갖고 말리기 때문에 그게 좀 보면 차이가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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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어, 여기서 할머니들이 뽑는 거는 거의 이렇게 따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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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거의 많이. 근데 여기 우리나라 것도 물고추 때 뽑는 거는 그 중국산 뽑아 말리는 거 같이 비슷하게 이렇게 씨 안 빠지게 빠지는데, 어, 여기 저희들이 이제 요즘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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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국산을 여기다 놓고 팔 수는 없잖아.
음,
중국산이면 중국산이라고 하고 팔아야지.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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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거를 믿고 하셔야지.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지금 뭐 성분 검사하면 금방 나오는 걸 우리가 그거를 일, 이 년 하고 말 거 아니고.
음, 그러니까요.
네.
음. 아, 고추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저쪽에 봐요. 차 앞에.
이렇게 가지고, 아유, 기계도 깨끗한 새 거네요. 네, 여기서 이렇게 어, 무료로 다 까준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그 비닐에 들어있는 거 있고 요거 있고 어떤 거예요?
근데 거의 이렇게 해서 택배 가요.
아,
이거 하기가 저희가 손이 딸려 둘이만 하니까.
아, 아, 그러면은 어, 요렇게 봉다리에 담아가지고 택배 배달이 간다는 거죠?
네. 네.
이거 고객분들이 지금 다 해놓으신 거예요?
네, 이게 지금 택배 갈 거예요.
어, 고춧가루 색깔 너무 이쁘다.
주문 받은 거.
색깔 다 이뻐요. 다 이뻐, 다 이뻐. 와, 어, 다 이뻐요. 응, 엄청나게 많이 해놓으셨네.